안녕하세요. 단밤 주식클래스 찌남K입니다. 네. 오늘은 뭐 시장도 좀 보고, 그동안 잘 오르지도 않는 코오롱생명과학 코오롱티슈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나스닥 일봉 차트입니다. 얘가 이제 고점을 넘어갔어요. 지금 고점 넘어간 거는 뭐 정확한 뭐 어떤 뭐 이유는 모르겠지만 일단 정부 부채 관련된 요 문제가 뭐 일단락이 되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미국이 정말 대단한 건 뭐냐면 얘네는 이제 아무리 공화당하고 민주당이랑 싸우더라도 우리나라와는 다르게 일단 국익이 겹쳐지면은 좀 협치하려는 게 있어요. 예. 그래서 이번에 뭐 바이든이 G7인가 뭐 거의 가기 전에 잘 타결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갔다 오고 나면 좀 더 좋은 얘기를 해줄 수 있겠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미국이 결국에 이제 고점 상승을 했고요. 지금 보시는 요 추세선을 넘겼고, 그 다음에 고점 라인이었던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한 다섯 번 정도 치대더니 드디어 돌파를 했습니다. 일단은 뭐 좋게 얘기하면은, 그 골든 크로스가 났죠. 골든 크로스가 어디서 났냐면 241선, 그 다음에 61선 골든 크로스가 나고 61선 정도까지 딱 그 지지를 하고 그 다음에 올라간 흐름이기 때문에 조금 더 큰 상승을 우리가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리 인상은 많아 봐야 뭐 0.25 이제 한 번 더 올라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이후에는 이제 소프트 랜딩, 요런 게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제 금리 인하가 시작돼서 다시 유동성 장세가 될 거다. 뭐 요런 얘기가 하나 있고요. 지금 금리 인상해 한 문제 때문에 여기저기 이제 은행에서, 민간은행인 거죠. 미국의 민간은행에서 뱅크런이 나타나면서 결국엔 부실화가 되고, 지금 현재 가장 부실화 가능성이 높은 게 이제 상업 부동산, 소위 말하는 상가죠. 상가 지금 공실률이 미국에서 이제 엄청나게 늘어나고, 이것 때문에 그 주변 은행들이 무너지면 요게 조금 큰 금융위기로 올 수도 있다. 뭐 이런 두 가지 얘기가 되게 팽배한 상황입니다. 뭐 금리를 올려서 뭐 인플레이션을 잡자, 이것도 지금 현재는 제가 느끼기로는 이제 적응한 거죠, 또. 적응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오르든지 말든지 뭐 이런 상황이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 이렇게 간 이상, 간 건 간 거기 때문에 차트 보는 놈이 뭐 아까 말씀드렸던 얘기들을, 제가 말한다고 해서 그게 진짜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저도 잘 모르기 때문에 일단 12,641포인트랑 13,200포인트, 181포인트 뭐 여기 정도까지 지금 올라갈 수 있는 어떤 룸을 열어놓은 상황입니다. 뭐 간다 안 간다를 떠나서 일단은 시장이 상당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그거대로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같은 비슷한 흐름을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떤 거냐면 그냥 이제 짧은 구간으로만 우리가 보게 되면 이런 형식인 거예요. 한마디로 따지면 이렇게 한번 올랐다가 두 번 떨어지면서 지금 이런 식으로 약간 왼쪽 엉덩이가 오른쪽 엉덩이보다 약간 높은 상태. 그러니까 원래 우리가 이제 쌍바닥이라고 한다면 요런 쌍바닥, 오른쪽 엉덩이가 짝꿍댕이인 걸 좀 좋아라 하는데 지금 왼쪽이 좀 그런 상황이죠. 그러면서 21선을 지금 넘겨놓은 상황입니다. 코스피 기준으로. 그럼 20일 전 우리가 주가를 좀 찾아볼 필요가 있겠죠. 20일 전 주가가 지금 최고점 라인이네요. 그럼 21선은 자, 내일 주가가 여기서 시작을 한다고 치면은 이 주가랑 싸워야 되니까 21선은 이제 조금 내려가게 생겼어요. 그래서 하나, 둘, 삼, 한 다음 주 화요일 정도까지, 화요일 정도까지가 지금 관건이거든요. 그동안은 이제 21선이 쭉 내려갑니다. 그럼 21선이 내려가면 무슨 효과가 있냐면 이 내려가는 21선에 주가가 이제 닿으려는 그런 일들을 해요. 그러니까 닿고 이제 깨지는 거랑은 상관없이 큰 이평선이 내려가고 있으면 주가가 여기 올라가더라도 결국에 이렇게 내려오는, 요거 이제 좀 그 배우신 분들 얘기로는 뭐 다우 뭐라고 그러는데, 어쨌든 그 기술적 <laughs> 지표, 기술적 분석 책에 이제 많이 나오는 부분입니다. 그럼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가장 중요한 라인은 한 요 정도, 2524포인트 여기를 넘겨주는 게 지금 좀 급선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넘기면 이제 요 주가 빠지는 동안에 21선이 내려가지만 내려가는 각도가 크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여기 넘기고 이렇게 넘겼다가 이렇게 지지하고 다시 가면 요 전고점 정도까지 지금 다시 한번 바라볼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럼 여기 가는 동안에 어떤 종목들이 가느냐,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조금 유심히 봐야 될 것 같고요. 보시면 그동안 이제 많이 힘들어 했던 페라이트 종목들이 오늘 많이 갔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를, 그러니까 이게 진짜 사람이 계속 그 집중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이 집중이 안 되는 거죠. 이렇게 보면은 이런 식으로 가게, 이런 식으로 이제 오늘 삼화전자, 삼화전기, 뭐 C큐브 이런 종목들이 다 움직였군요. 이지까지. 그러면서 이제 그동안 힘들었던 2차전지 종목들도 갔고요. 뭐 LG 에너지 솔루션 얘네는 이제 많이 안 갔네요. 코윈테크 이것도 많이는 안 갔고, 그다음에 희토류 관련된 종목 유년 머티리얼즈도 좀 갔고요. 시스템 반도체, 반도체 종목들이 오늘 많이 갔네요. 이런 식으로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시장이 완전히 돌았다, 예, 하기에는 제가 이제 매번 말씀드리는 부분인 거죠. 예, 월봉상으로 골든 크로스가 나고 뒤에 후행 span이, 예, 여기 이제 이 산의 동굴에서 이제 빠져나오는, 예, 빠져나올 때, 예, 그때가 좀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그래도 충분히 매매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여건은 된다. 여기 보시면 여기 기준선 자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조금 강력한 저항 자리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13,181포인트, 예, 나스닥 지수로 좋고, 우리나라 코스닥으로 한번 볼까요? 예. 코스닥으로 한번 보면은, 예, 코스닥은 지금 월봉상으로는 한번 찍고 올려 붙였네요. 얘도 지금 비슷한 흐름이죠. 예. 오른쪽 엉덩이가 조금 낮은, 예, 아직 21선은 돌파를 하지 못했습니다. 결국에는 얘도 비슷한 흐름이 될 건데, 우리나라가 약간 미국보다는 조금 힘이 약하다는 게 좀 느껴지죠. 예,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그 전에 미국이 약할 때 우리나라는 고점 돌파해서 간 부분이 있기 때문에 돌진 개진이다. 예, 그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에 얘도 가장 중요한 라인은 요 정도 860포인트를 가느냐 못 가느냐, 예, 요런 상황이 된 거고요. 결국 이런 추세대 안에 비껴 나갔다가 이제 다시 들어오는 입장인 건데, 얘가 이제 하락한 부분 61선 기준으로 보면은 61.8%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 784, 예, 850포인트 정도까지는 어떻게든, 예, 꾸역꾸역이라도 한번 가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뭐 좀 더 짧게, 예, 피보나치를 대서 한번 본다 그러면 이렇게 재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382에서 50까지는 왔기 때문에 618까지, 예, 여기가 한 850포인트. 그러니까 지금 850포인트 가냐 못 가냐 이런 싸움이고, 21선 돌파하냐 못하냐, 예, 이런 싸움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는 지금은 월봉으로 봤을 때는 지금 막 매수해가지고 주구장창 가져간다라기보다는 뭐 스윙이라든가 단기 매매 정도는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의 종목, 예, 코오롱생명과 코오롱티슈진 한번 보면은 뭐 우울하죠. 예, 외국인이 좀 며칠 동안 팔고 있는데 뭐 프로그램 나가니까 외국인이 나가는 거라고 이제 보이는 거고요. 거래대금 하루에 5억 정도 나옵니다. 뭐 3억 나올 때도 5억, 2억 뭐 이렇게 나오는데 특별한 의미는 없습니다. 사실은 특별한 의미는 없는데 이제 너무 많이 떨어지니까 좀 짜증나는 거죠. 한 29,000원 정도, 29,000원, 30,000원 라인 정도까지는 또 떨어질 수 있다라고 보고, 예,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요런 박스권 라인을 지금 깼기 때문에 그 다음 박스권 라인이 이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가 있었는데 이거를 이제 돌파를 못하고 떨어지는 가운데 있습니다. 뭐 이제 실적 관련된 내용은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뭐 실적이 이렇게 막 뭐 엄청나게 뭐 서프라이즈가 나왔다거나 뭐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뭐 그런가 보다. 그 다음에 이제 재판 관련된 게 지금 계속 이슈가 나오고 있죠. 예, 뭐 기사로는 아직은 안 나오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리 봐도 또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조금 기다려야 되는, 그러니까 한 번 정도 이렇게, 예, 좀 요런 식으로, 예, 한 번 정도 떨어질 수 있다라는 부분 우리가 좀 생각을 해야 되고요. 여기 보시면 후행 스팬이 지금 주가 밑에, 예, 요런 이제 하천 바닥 안에 이제 진흙 바닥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지금은 뭐 장기 매수자라면은 뭐 매수해 볼 수 있겠죠. 왜냐면 얘는 이제 지수와는 다르게, 예, 지금 이렇게 보면 많이 올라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 여기 월봉으로 보면은, 예, 지금 여기 안에서 21선 기준으로, 예, 21선 기준으로 그냥 21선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를 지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중이거든요. 그러니까는 얘가 출발을 해서 이렇게 가려고 마음 먹고 출발할 때 어떤 활주로 같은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건데요. 물론 이게 이렇게 활주로 했다가 이제 땅굴 파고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무조건 위로 올라가는 건 아니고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조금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놈이니까요. 예, 이렇게 간다고 생각한다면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월에 한 번씩 매수해도 나쁘지 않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죠. 지금 이런 거래대금으로 이 박스권을 깼다는 게 뭐 큰 의미는 없습니다. 다만 그냥 시세적으로만 봤을 때는 깼기 때문에 조금 심리적으로 좀 짜증나기는 하는데, 이런 거 그냥 한 방 올려붙이면 뭐 또 아무것도 아닌 게 된다는 거 여러분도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기술적으로는 크게 볼 건 없다. 그 다음에 코오롱티슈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오롱티슈진은 이 친구는 뭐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이 친구도. 예. 얘도 어느 순간인가 거래대금이 이렇게 줄었어요. 그래서 막 지금 이렇게 보면은 차트가 안 보일 정도로, 예, 좀 짜증나게, 예, 눕혀져 있는 상황인데요. 얘도 뭐 그러려니 하고 봐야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술적으로는 사실은 별로 말씀드릴 게 없는 상황이에요. 뭐 요렇게 볼 수 있겠죠. 8,590원에서 12,350원 이 사이에 그냥 박스권이다, 예, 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박스권을 이제 오밀조밀하게 이제 자르냐 안 자르냐 그런 차이인데, 그냥 여기 박스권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 돌파하면 뭐 그 다음 구간이 뭐 요런 자리 있잖아요. 한 15,000원 구간. 그 다음에는 뭐 요런 자리, 2만원 구간, 그 다음에 뭐 24,500원 구간 요런 데 이제 간다고 이제 보는 건데, 이게 지금은 뭐 이슈도 없고 모멘텀도 없고 뭐 실적이 잘 나오는 것도 아니고 수급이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거래대금이 터지는 것도 아니고 뭐 관련 뉴스가 뭐가 있는 것도 아니어서 예, 뭐 특별하게 기대할 만한 건 없습니다. <laughs> 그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그냥 얼마 전에 이제 전환가액이 이제 조정됐다. 그래서 뭐 이게 5로 나누면 10,400원 정도 되죠. 예, 10,400원. 그러니까 이 전환사채 들어오신 분들도 다 물렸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이분들이 나중에 좀 힘 좀 써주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 또 해보고 있습니다. 예. 그런 가운데 오늘은 코오롱 생명과 그 2023년 1분기 경영실적 이제 IR 자료가 나왔죠. 이거를 티슈진에서도 해준다 그랬는데, 예, 이거 왜 안 해주는지 아직 안 나왔으니까 안 해주겠죠. 어쨌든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래서 뭐 여기 리뷰 보면 매출에 300억 정도 나왔고, 영업이익 34억 원인데 판관비가 마이너스 91억이 들었고요. 그래서 57억 정도 마이너스고 당기순이익 적자가 나왔습니다. 22년 1Q랑 비교하면 조금 늘어난 수치죠. 예. 원료의약품은 보시다시피 매출액이랑 이런 게 있는데 영업이익률이 조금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게 원가가 상승해서 떨어졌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기능 소재 관련된 부분도 뭐 4분기, 1분기, 1분기 비교하면 이제 고만고만한 수준이죠. 예, 다만 기능 소재 부분은 조금 나왔는데 여기 원료의약품 부분이 원가 상승에 따른 수익성이 이제 많이 감소한 부분이 조금 안타깝게 됐다. 그 다음에 뭐 이게 바이오텍, 코오롱 바이오텍 관련된 부분은 거의 실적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R&D 비용은 조금 상승한 부분이 있고요. 그다음 뭐 유동 비율, 부채 비율 뭐 그런 거 있고, 요거 이제 2031가 이제 조금 우리가 좀 기대해 볼 만한 게 좀 나오지 않겠느냐. 예, 이제 2018 18명의 환자 전원에게 이제 투여 완료했고 임상시험 결과 보고서가 24년 1분기에 이제 확보 예정입니다. 이제 또 얼마 안 남았어요. 예, 벌써 5월이기 때문에 <laughs> 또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요거 관련된 이제 중간 평가가 좀 나올 것 같기는 한데, 그때 이제 이 부분, 이 그 KLS 2031을 어떤 식으로 이제 개발하느냐. 그러니까 이제 LO를 해서 뭐 유럽이라든가 뭐 일본 뭐 요런 쪽에 먼저 LO를 해서 일단 돈 좀 땡기고, 예, 그 다음에 뭐 미국 FDA 뭐 계속 진행하던가 뭐 요런 형식으로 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끝까지 또 혼자 들고 가서 하는 건지, 뭐 그런 부분, 그 다음에 언제쯤 어떻게, 예, 어떤 타임라인으로 시작 그 완료를 할 건지, 그런 부분들이 좀 궁금한 거지, 지금 당장은 결과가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결과, 중간 결과 정도가 나와준다면 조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뇌로 가는 통증 시그널을 이제 차단하는 거죠. 여기 보면 이제 기전이 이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글루탐산 데카르복실라제랑 인터루킨 10. 이 인터루킨 10은 아마 대식세포, 그런 거, 그 다음에 신경아교 세포 유래, 신경 영양인자 요런 것들을 아데노 부속 바이러스에 넣어가지고 이제 침투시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2021년 10월에 환자 투여가 완료됐기 때문에 1년이면 2022년 10월에 이제 끝난 거고, 그러면 지금 23년 5월 정도 됐기 때문에 아마 중간 결과 정도가 지금쯤 취합되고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거에 관련된 이제 분석하고 막 그러고 있겠죠. 고형암 이 부분은 아직 이제 멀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면 되고요. 그래서 지금 좀 신경 쓰이는 건 2031, 예, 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뭐 크게 뭐 실적이 좋아지지 않았다는 걸 앞에서 봤기 때문에 뭐 기대할 바는 없을 것 같고요. 올해도 뭐 그렇게 막 흑자로 전환하기 위해서는 뭐 계약건이 큰 게 있어야 되는데 제가 생각할 땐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적당한 수준의 적자가 <laughs> 예상된다. 예, 적자가 예상된다. 물론 이제 2분기에는 조금 더 실적이 나아질 것 같기는 한데 전체적으로 1년 내내를 봤을 때는 아마 연결로는 적자 날 가능성이 높다. 왜냐면 이제 바이오텍 이 부분이 지금 거의 뭐 돈 먹는 하마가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얘네 때문에 그렇고 아마 별도는 아마 흑자일 겁니다. 예, 이 부분 또 나중에 확인해 보면 될 것 같고요. 우리가 이제 중요한 거는 3년 내 그 자본총계에서 자본총계에서 뭐죠? 법인세 제외한 차감이 어떻게 되느냐, 뭐 이런 부분들이 요걸로 이제 관리 종목이 됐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좀 봐야 되는데, 이미 뭐 앞으로 한 1, 2년간은 또 상관없어서 1, 2년간이 아니라 요 자본이 이제 많이 늘었잖아요, 곳에. 예, 그러니까는 뭐 특별한 상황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좀 안타깝기는 합니다. 왜냐면 이제 지수 오를 때 같이 오를 만한 모멘텀이 얘도 같이 있으면 좋은데, 코롱생명과학하고 코롱티슈진은 조금 엇박자예요. 그러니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시장 좋을 때 안 가고 시장 나쁠 때 갈 만한 뉴스가 나와서 상승폭 다 이제 부러지는, 예, 그런 어떤 게 있는데, 예, 요번에는 좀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잘 되면 좋은데 뭐 잘 안 돼도 상관이 없고 지금 당장은요. 제가 이제 또 법정 날짜를 좀 확인해 보니까 5월 22일 날 있습니다. 5월 22일 날 취소취소권, 취소취소권 식약처 증인 신문이 있고요. 그 다음에 24일 날, 우리 자본시장법 위반, 자본시장법 위반 웅렬형 거 있고요. 그 다음에 31일 날 보조금 위반, 요거 20, 이것도 고등법원이죠. 예, 요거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날짜를 보니까 이거 보조금 위반이 요날 하고 6월 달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어쩌면 또 얘도 판결이 좀 빨리 나오나? 예, 제 예상보다 좀 빨리 나오나 이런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어쨌든 또 이것도 참석해봐야지 또 관련 내용 알 수 있는 거니까요. 요거는 그때 참석해보고 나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찌남K였습니다.